안녕하세요. 예, 유튜브에서 위험물기능장 실기 여러분들한테 이제 팁을 드리고 있는 김우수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이제 주기율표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시고 다들 외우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하지만 이제 혹간 처음에 이제 생소하신 부분이나 아니면 오랜만에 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자격증을 이제 취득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또 이제 외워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한번 우리 같이 reminding 하는 입장에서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많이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이제 20개만 이제 외우면 되거든요. 여기 이제 플러스 이제 몇 개가 이제 더 있는데 그것도 제가 말씀 좀 드릴 건데요. 요거 이제 20개 외우는 방법은 저도 이제 뭐 동영상 통해서 이제 이게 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이제 보니까 이거는 수소 헬륨이잖아. 그거는 헤헤 웃고 있는 거를 생각하세요. 웃고 헤헤. 근데 이제 여기 리튬 베릴륨 보니까 이게 닙에 얘 보니까 아가씨가 해수욕장에서 배가 나왔는데 비키니를 이제 입고 싶은 거예요. 엄청 이제 입고 싶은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옷을 벗는 거를 이제 자기가 몰래 봤어요. 그래서 이 아가씨가 푼수다. 예, 크크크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스토리인데, 자, 니 배, 그죠? 배 나온 거를 이제 모르고 비키니 옷 벗네. 예, 니 배 나온 거 모르고 비키니 옷 벗네. 예, 그거를 이제 어떻게 자기만 본 거잖아요. 나만 알지. 그 다음에 푼수인 그라, 푼수인 그라, 푼수인 그라. 여러분 이제 읽으시면 돼요. 크크. 네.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laughs> 자, 헤헤. 예, 니 배 나왔는데 분수도 모르고 비키니 입으려고 옷 벗네. 자, 그건 나만 봤어요. 나만 알지. 예, 푼수인기라. 크크. <laughs> 자, 이렇게 자, 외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원자량을 이제 알아야 되잖아요. 자, 많이 나오는 원자량 우리가 이제 써보거나 아니면은 또 뭐 외워야 되겠죠. 뭐 암기카드 <laughs> 사용해도 되고. 이거 이제 탄소가 어떻게 돼요? 12. 그 다음에 질소가 어떻게 돼요? 이거 14. 그 다음에 산소 16. 그 다음에 이거요. 이거 불소. 불소가 얼마예요? 19. 불소 19. 어떻게 해요? 불소 19. 네. 이 껌에 이 저 불소가 저 들어있는 그런 이제 충치를 이제 막아주는 불소가 성분이 들어있는 껌이에요. 껌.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한다? 예, 껌을 예, 씻고 밥 먹고 불소가 들어있는 껌을 예, 씻고 댕긴다. 아, 이렇게 외우면 되는 거죠. 뭐가 어려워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인이 이게 얼마예요? 인 31, 인 31. 그 다음에 유황이 32.
그 다음에 염소 35.5. 이거 좀 특이하죠? 이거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알아야 되니까 35.5. 그 다음에 이건 나트륨 이거 23, 마그네슘 24, 알루미늄 아시아죠, 그죠? 27. 예, 알루미늄. 그 다음에 칼륨, 칼슘 이거는 39, 40이네요. 칼륨, 칼슘 3940. 그러니까 이거 이제 몇 번 이렇게 쓰다 보면 이제 자꾸 외워지죠. 자꾸 쓰다 보면 외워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예, 오른쪽은 이제 그 헬륨, 네온, 아르곤, 뭐 크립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건 다 불활성 기체입니다. 불활성 기체. 불활성이라고 하는 거는 남하고 반응을 안 한다는 거죠. 안정적이기 때문에. 근데 1족에서 이제 8족, 이제 8족 0족이라고 하는데 이게 왜 안정적일까라고 이제 보시면은 제가 뭐 아는 범위 설명드린다면 이게 원자가 가운데 이제 양성자가 있잖아요, 그죠? 양성자. 이게 이제 그 네온이라고 한다면은 그러면 이제 이 이제 바깥에 이게 양성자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그 플러스. 그러면 바깥에 이제 마이너스가 이렇게 이제 그 이제 전자들이 있겠죠. 전자가 처음 껍질은 전자가 두 개가 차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바깥에 껍질은 전자가 어떻게 돼요? 이게 다 차면 이게 8개가 차는 거예요. 그죠? 네온이 이게 얼마예요? 이게 번호가 10번이잖아요. 그죠? 10번. 그러면 전자가 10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자가 완전히 다 바깥에 8개가 찼어요. 그러니까 남한테 뭐 아쉬운 소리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죠? 줄 수도 없고 받을 수, 예, 주지도 않고 받지도 않는 거예요, 얘는. 그러니까 얘는 남하고 반응을 안 해요. 그 다음에 이제 헬륨 뭐 이런 것들은 보면은, 이제 뭐 헬륨 이제 가스 아주 소화 이제로 이제 그 쏘게 되면은, 이제 헬륨 가스로 쏘게 되면은, 이제 그 고가 장비 같은 거, 뭐 이제 실험 장비 이제 몇 억짜리 뭐 이런 것들은 <clears throat> 이제 뭐 어떤 화재 났을 때 이 헬륨 가스로 쫙 뿌려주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질식 소화를 이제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다른 것들은 이제 순간적으로 산소 농도를 이제 죽여서 불이 이제 번지지 못하고 질식되게 만들어서 하는, 그 반응을 안 하니까 얘가 이제 그런 이제 역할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아르곤 뭐 이런 애들은 이제 그 이게 뭐 트리에틸 알루미늄이나 이런 어떤 그 다음에 아세트알데히드나 이런 그 이제 물질들이 있어요. 공기와 접촉을 이제 막아주는 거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공기 속의 수분과 어떤 접촉을 막아주기 위해서 이런 불활성 기체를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봉입을 하고 뭐 이렇게 이제 하는 경우도 있죠.
보시면은 이제 아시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시험과 관련된 것들을 이제 본다면은 저는 이제 이 금속을 좀 이제 주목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금속. 금속이 이제 보면은 이 보통 금속이 나트륨, 이제 마그네슘 이런 것들 있죠. 칼륨, 칼슘. 요거는 이제 알칼리 금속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이족을 알칼리 토금속이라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금속들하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예. 물하고 만나거나, 예. 에탄올, 뭐 메탄올 마찬가지입니다. 예, 메탄올, 예, 금물에, 예, 암모니아, 그 다음에 초산, 그죠? 초산이나 뭐 아세트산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산 종류에게는. 그 다음에 산, 뭐 황산, 염산, 뭐 이런 거. 이게 뭐가 된다? 예. 금물에 암초산 뭐가 나온다고요? 수소가 나온다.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많이 나오거든요, 시험에. 자, 한번 이 물하고 반응을 한번 볼까요, 얘네하고. 이 물이요, 참 이게 우리가 흔히 <laughs> 너무 잘 아는 것 같지만 사실 잘 몰라요. 근데 보시면요, 이게 H하고 OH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전자현미경 보면은 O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약간 각도를 꺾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대요. 이렇게 각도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제 요게 보면은 그 금속이 이제 얘네하고 물하고 만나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 금속이 물 속에 있는 뭘 밀어낸다? 수소를 밀어내 버린다, 이거 수소를. 그래서 뭐하고 만난다? OH하고 만나요. 이게 아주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물 속에 있는 수소를 밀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물하고 만났다 했을 때는 어떻게 돼요? 물하고 만나면은 수소를 밀어버리니까 NaOH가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어떻게 돼요? H가 하나 떨어져 나가면서 H가 하나만 있으면 안 되니까 H 분자가 돼야 되고 앞에는 2분의 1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뭐 마그네슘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에탄올 한번 볼까요? 에탄올.
C2H5OH. 그러면은 이거 잘 보시면요, 여기에 C2H5O하고 수소가 붙었잖아요. 그러면은 이 수소를 밀어내 버린다니까요. 얘가 아주 금속이 수소를 아주 칼같이 찾아내요. 칼같이. 그래서 얘를 먼저 밀어버려요. 그 얘하고 먼저 친해지려고 하는 그런 성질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C2H5O 나트륨은 나트륨 이렇게 이제 들러붙겠죠. 그리고 수소는 이제 하나 이제 저쪽 이제 뚝 떨어져 갖고 이제 완전히 저 왕따 되는 거지 뭐. <laughs> 왕따. 그래서 이게 따로 노는 거죠. 뭐 따로 노는 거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아세트산도 마찬가지예요. 뭐 아세트산 C2H5 CH3 COH. 그러면은 얘하고 만나게 되면 여기 H가 있잖아요. COH 여기 H 아주 귀신같이 찾아낸다니까요. 그러면은 CH3 COO, 예, 나트륨이 이제 H 대신에 쫓아버리고 나트륨이 들러붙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죠? 산 여기 이제 그 황산 볼까요? H2SO4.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 이거 볼게요. HCl 염산. 그러면 이제 이 수소를 귀신같이 밀어내 버리고 이제 이 Cl을 차지한다는 거죠. 그러면 NaCl 그 다음에 2분의 1 H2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되는데요. 한번 그 전책으로다가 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제가 추가적으로 또 다시 또 말씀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